안녕하세요. 자연인 닭장입니다. 이것이 자연인 닭장인데 닭장이 텅 비어있죠. 예, 닭을 키울 수 없는, 예, 그런 여건이라 닭장이 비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병아리 열다섯 마리를 키우려고 했었는데, 예, 하루에 몇 마리씩 없어지더라고요. 하늘에서 채가고, 예, 밤에는 또 뭐 산짐승이 내려와서 채가고, 막 깃털만 뽑아놓고, 예, 그래서 애초에, 어, 달걀이라도 먹을 심산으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마저도 어렵더라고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제가 닭 잡고 오리 잡는 거를 봤어요. 봤는데 차마 그 뒤로는, 예, 닭고기도 한동안 안 먹고 그랬었는데 달걀이라도 좀 먹을 심산으로, 예, 닭을 좀 키워보려고 했는데, 예, 이 산에서는 그 여건이 잘 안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맨질맨질한 부분이 있죠? 여기는 고양인지 시라소니인지 모르겠어요. 그런 애들이 가끔 내려와서 잠을 자고, 예, 내가 먹이를 주려고 해도, 어, 금방 주랭랑 치고 곁을 주지도 않고 그런 애들만 있고 닭장은 텅 비어 있습니다. 이 보통 자연인들 보면 산에서 닭도 키우고 오리도 키우고 하면서 알도 받아 먹고, 예, 때로는 뭐 고기가 먹고 싶으면 잡아먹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내가 아, 가족같이 이렇게 돌보고 모이주고 키워서 잡아먹는다는 게 도저히 자신이 없어서, 예, 달걀이라도 좀 먹, 먹을까 해서 키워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아, 산에는 산짐승이 많고 또 낮에는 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아, 걔네들이 뭐 쏜살같이 와서 채가고 이러니까 닭을 키운다는 거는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그냥 그래서 닭 키우고 뭐 이런 거는 다 포기를 하고, 예, 빈 닭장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방송에서 자연인들 막 닭 키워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참 부럽기도 하고 그런데, 예, 일단 저는 잘 안 됩니다. 그게 잘 안 돼 가지고, 어, 잡아먹지 않고 달걀만 빼먹으려고 해도, 예, 들짐승들이 와서 채가고 그러니까, 예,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어, 제가 어렸을 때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렸을 때 닭 잡는 거를 봤는데 어, 굉장히 살벌했어요. 그냥 목이 없는 오리가 막 움직이는 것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았고, 또 이제 침을 맞은 닭이 양동이 안에서 고개를 막 쳐들면서 밖으로 나오려고 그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고서 한동안 닭고기도 안 먹었던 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닭을 잡는 거는 도저히 자신이 없고요. 예, 오리나 닭고기보다 그냥 산에서 나오는 나물, 나물 많잖아요. 봄 되면 나물 많이 나오고 하니까 저는 그런 나물이 더 좋고요. 전 고기가 먹고 싶으면 예, 읍내 가서 한 번씩 사다 먹는데 자주 있는 일도 아니고 뭐 한 달에 한두 번 사다 먹을까 말까 하니까 차라리 그냥 사다 먹는 게 편트라고요. 그래서 예, 키우지 않습니다. 제가 산나물을 갖다가 예, 키우는 장소거든요. 여기에 이제 처음에 참나물인 줄 알고 어, 참나물 씨앗을 구에다가 이제 뿌렸었는데 보니까 참나물이 아니고 파드득 나물이더라고요. 예, 그리고 참나물은 산에서 뿌리를 캐다가 몇 번 이식을 해봤는데 참나물은 이식이 안 돼요. 금방 죽고 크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다 파드득 나물, 그 다음에 이제 옆에가 이제 취나물, 취나물이고 그 옆에가 제가 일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예, 택란, 그 옆에가 지금 이게 다 택란 밭입니다. 이게 다 택란 밭이고, 이 택란도 그냥 땅에서 처음에는 저도 뭐 잡초인 줄 알았는데 잡초가 아니고 약초더라고요. 자연적으로 자란 택란을 한쪽으로 모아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도 아마 수확을 하면 수확량이 꽤 될 것 같은데, 빨리 따뜻한 봄이 와서 여기서 산나물 뜯어서 먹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고라니가 내려와서 자는 자리인가 봐요. 항상 아침에 나오면은 고라니가 여기다가 뛰어나가고 그러는데, 지금 이 자리가 지금 맨질맨질하죠. 자연인 닭장 주변에는 닭이 없고 뭐 산짐승들 또는 예, 산나물 그런 것이 즐비합니다. 이제 봄이 되면은 맛있는 산나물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자연인 닭장에 닭이 없는 이유, 예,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